오곡 대보름 오곡밥을 하기 위해서
예.
팥을 2컵, 컵으로 2컵이 저거 종이컵으로 해도 똑같더라고, 저 컵이.
예. 예, 쌀컵이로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이거를
그것보다
냄비에다 붓고 물을 이렇게 좀 장김보다 조금 더 많게 해요.
물을 얼마나 되죠? 그러면은 그걸 따라 갖고 컵으로 한번 대보세요.
한 3컵 정도 되네요. 2컵 반 정도.
2컵 반.
예.
그러면 팥이 2컵인데 이제 삶는 물은 2컵 반.
반 정도.
그러면은 반 컵이 더 들어가구만요.
예.
이제 보이네. 어두워서 <laughs> 이제 보이구만요. 예. 지금 팥이 2컵에 물이 2컵 반. 지금 이것을 이제 삶죠.
예.
삶으면은 이제 얼마 정도 삶아야 됩니까?
부글부글 끓어올리면은 물을 이제 이걸 밭어내고 씻어가지고 새로운 물을 부어가지고 삶을 거예요.
예. 그러면은 물이 끓으면은,
팔팔 끓으면은 체에다 밭어가지고 새로운 물로 삶을 거예요.
예, 예.
지금 이거 팥에가 있는 아린 맛이나 좀 떫은 맛을 빼기 위해서 한번 보글보글 끓은 다음에 밭어내요.
그러면, 그냥 뭐 그대로 삶는 것이 아니라 아린 맛을 우러내기 위해서 한번 팔팔 끓여 갖고 따라 버리고 후에 또 다시 물을 이제 그때도 똑같이 합니까?
예.
물을 더 넣습니까?
그때는 물을 조금 더 넣어야죠.
물을 더 넣어야 된다고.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끓이고 나서 또, 지금 이제 팥이 팔팔 끓고 있구만요. 그러면 이제 팔팔 끓으면 팔팔 끓인 후에 한 3분 정도 끓여서 이제 또 다시 이제 끓이면은, 지금 담배가 만들어졌어요. 예, 다 받쳐갖고 다시 물을 이제 헹구고 이제 다시 물을 넣어서 이제 팥이 물러질 때까지 이제 그 시간을 재봐야 되겠구만요.
네.
예. 이제 2차로 팔팔 끓는 물, 아린 물을 우려내고 다시 이제 또 팥이 물러질 때까지 또 삶아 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또 시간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컵.
찹쌀 4컵,
기장 1컵,
기장은 1컵,
1컵, 귀리 1컵.
귀리 1컵. 그러면 기장하고 또 저기 뭐요, 좁쌀하고 섞어졌다 했죠.
네, 차조.
차조. 그러면 지금 토탈 찹쌀이 몇 컵?
찹쌀 4컵에 귀리 1컵, 기장하고 차조 섞어진 거 1컵.
이제 수수가 지금 수수가 안 들어가지고 수수를 지금 첨가를 하고 있습니다.
수수 1컵.
수수 1컵. 오곡밥이 지금 수수 1컵을 넣음으로써 기장 또 이제 이거를 지금 이제 다 씻어서 이제 한 30분 정도 이제 담가 놨다가 팥이 익으면은 같이 전기 압력 밥솥에 이제 앉히도록 하겠습니다.
32분.
3분이나
3분이었으니까 지금 33분인가 32분.
팥이 40분 삶아서 40분 삶으니까 팥이 잘 익었네요. 맛있게. 여기에다가 간을 조금 하겠습니다요. 소금을 지금 간을 하는데 소금을 어느 정도
한 티스푼.
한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를 하면은 간이 이제 티스푼 하나 정도 넣어 가지고 간을 해서 맛을 보겠습니다.
간이 맞습니다.
간이 맞은가요? 티스푼 하나 넣으니까 간이 맞아요.
예. 예. 예.
예. 오곡밥을 지금 앉혀 보겠습니다요. 지금 한 30분 정도 불린 오곡을 넣고 이제 잘 삶아진 이제 팥을 이제 넣어 보겠습니다.
3컵 정도만 넣겠습니다.
왜 팥을 남깁니까?
좀 남겨볼게요. 그러면 물을
그러면은 지금 이것은 밥물을 몇에다 맞춥니까?
이게 쌀이 아까 한 컵 추가해 갖고 7컵이거든요.
예.
그 물보다 약간 적게 부으면 돼요.
지금 7컵?
예.
그러면은 부수적으로 들어간 거는.
팥은 다 익었기 때문에 팥은 물을 안 잡고 그 쌀에 대해서만 붓으면 돼요.
예. 예. 팥은 다 익어서 물을 안 잡고, 그럼 물을 더 부어야 쓸 보니까.
예. 예, 물이 부족.
물을 더 부어야 되겠네요.
이거는 몇에다 맞춥니까?
이거는 7에다 맞추면 되는데요. 7보다 조금 더 안 되게 하시면 돼요.
7컵이면은 7에다가 그럼 그거는 소금을 지금 더 얼마 더 추가한 겁니까?
예, 한 컵, 물 한 컵이거든요.
응? 물 한 컵.
이 정도면은 이제 됐습니다. 그래갖고 밥솥에 이제 앉히면 됩니다.
몇이요? 아니, 바로 재서버리면 어떻게 돼?
눈금 7에다 맞추면 돼요.
조금
7보다 약간 약하게. 밥을 솥에 앉히겠습니다.
갖다가 그냥
뚜껑을 닫고요.
다
잡곡에 맞춰 눌러주면 됩니다.
잡곡에 맞춰서,
예, 취사 버튼을 눌러주면은 밥이 나중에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잡곡에다 맞춰 놓으니까 51분 후에
오곡밥이 완성이 됩니다.
오곡밥이 완성이 된다고요.
예,
예. 해봐. 지금 이제 재서 갖고, 예?
다 되었어. 밥이 다 됐다.
밥이 다 됐어요?
예,
오곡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는 오곡밥?
맛이 어째요?
간이 딱 맞아 맛있습니다.
완전히 맛있어요.
예.
나도 한번 먹어볼까요?
예.
자, 이쪽으로.